반갑습니다. 2023년 8월 12일입니다. 어제 관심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큐라티스와 웰바이오텍은 장 초반에 볼 게 없고요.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보겠습니다. 전일 종가였던 17,300원 부근에서 잡아볼만 했습니다. 10% 상한가까지 한 26%가량. 다음 주 관심 종목을 보겠습니다. STX중공업입니다. 13,500원부터 13,000원입니다. 큐렉소입니다. 22,250원부터 19,000원까지 보겠습니다. 큐라티스입니다. 3,900원부터 3,700원입니다. 코츠테크놀로지입니다. 26,400원부터 25,000원입니다. 신성델타테크입니다. 43,000원부터 41,500원입니다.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. 보이진 않지만 32,000원부터 31,000원까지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주문 잘 쉬시고요. 월요일 뵙겠습니다.